예. 아, 제가 그 드릴 말씀이 많은데 여러분들이 저는 이제 대신에 우리 국내 언론에 안 나온 얘기만 해요. 나온 얘기 다 아는 얘기 아닙니까? 그 제가 뭐 자랑은 아니지만 제가 법학하고 경영학 두 가지 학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가 뭔지 그 방향으로 제가 여러 번에 걸쳐서 하겠습니다. 대신에 그것도 무료로. 대신 한 건 다시 안 해요, 저는요. 예, 새로운 것만 할 테니까 원천무효, 원인무효는 다 기억하시죠?
예, 기억합니다.
예. 예, 그것도 지금 그걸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나 그다음에 전광훈 목사도 원천무효래. 그런 그 왜냐 그분들이 이거 전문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걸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걸 이해하시고, 근데 왜 제가 저번에 그때 얘기를 하고 또 유튜브에도 냈냐면은 좌파 쪽에 그 인테리어 있는 저 대학원 동기가 전화가 왔어요. 뭐라고 왔냐? 우파인 그렇게 그것도 모르는 사람들만 있냐고. 사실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고 혹시 아직도 헷갈리시는 분이 있으시면은 옆에 분에 물어보시거나 저한테 와서 개인적으로 물어보시면 제가 속 시원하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시간 관계상 그 부분은 생략을 하기로 하고 제가 두 가지를 전번에 제안을 드렸는데 그때에 뭐 이게 달나라 얘기인지 별나라 얘기인지 그냥 묵묵무답 있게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의사를 물어보겠습니다. 예, 그 두 가지인데 첫째는 뭐냐면 거기에 대한 거다 분임토의를 하자. 분임토의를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분이 많을 거예요, 대부분이. 그렇지만은 이 업무가 여러 가지로 만약에 아까 우리 그 박사님이 얘기한 대로 전산학 부분은 그분이 하시겠지만 법적인 문제나 행정적인 문제는 다른 분들이 해서 이걸 해서 분임토의 하는 목적이 홍보를 하게 되면 전국도 다 알게 되고 또 우파의 다른 단체에서도 동조가 되고 효율적으로 우리는 부정선거를 방지하자 거기에 목적이 있습니다. 네. 그 분임토의가 뭐 그냥 농담 따먹기 하는 게 아니고 그건 이제 조별로 한 조당 한 10명에서 15명 해갖고 인원수로 나눠갖고 원래는 그 분임토의가 그 영국에서 나온 건데요. 뭐냐면 불량률 줄이는 방법 때문에. 예. 그래서 제가 저 은행에 있었는데 은행에서도 그 방법을 제가 도입을 했습니다. 저희 은행에.
그래서 새마을 운동도 사실은 불임토의 때문에 성공을 한 겁니다. 이게. 예? 알고 보면 그 뿌리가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네.
물론 새마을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겠지만은 저기 막 젊은 사람들은 특히 이제 우리가 마지막 세대입니다. 이 새마을 운동. 예. 그게 지금 뭐 60대 미만은 아마 잘 그 뭐 그냥 전설의 고향 같은 얘기가 들릴 거예요. 제가 올해 76세인데 제가 마지막 그거 하던 세대예요, 제가. 예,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 첫 번째는 불임토의를 하자는 얘기고, 두 번째로는 뭐냐면 가처분 신청을 하자. 제가 말씀드렸죠. 가처분 신청은 제가 다 떠났습니다. 그것에 30만 원 줘야 돼. 제가 저 공인중개사 하면서 사실 법무사예요. 그 돈은 다 써놨는데 지금 남은 게 부정선거를 폐지하자는 게 아니에요. 이번 6월 3일 날은 못해. 이번 선거는 정지하자. 예? 그건 개인이 할 수 있어요. 저 혼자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여러분 우파의 일부가 같이 공동으로 발의를 하자는 얘기야. 예? 피고는 우리가 되는 거고, 아니 원고 우리가 되는 거고, 피고는 누구예요? 이놈 노태악이. 예? 이 사람을 상대하는 거예요. 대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 노태악을 상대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인용이 되면은 미안하지만 이번에는 뭐 기각이 되거나 각하가 되면 할 수 없죠. 근데 만약 재심을 할 시간이 없어. 6월 3일 한 달밖에 안 남았잖아요. 근데 인용이 된다면은 이번 선거는 못합니다. 사전선거. 뭐 골아프게! 어? 언제 뭐 사전선거 맞자? 어떻게 막을 거야? 400만 원 갖다 쑤셔 놓는데 여러분 여기 주목하세요. 주목. 딴 데 서지 말고 할 때는 저 주목 좀 해주세요. 그것도 하나 예의예요. 예의. 제가 서울대학 강의할 때 그거 콧구멍 쑤신 놈, 자는 놈, 핸드폰 하는 놈, 빌라는 놈 다 했어. 거기 몇 번이야, 몇 번? 4번. 저기 몇 번이야? 24번. 그놈들이 F. 학점 F 줍니다. 그 친구들이 다 그 판검사 나가는 사람들이 앞으로. 내가 똑바로 똑바로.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번에 마지막으로 제안을 합니다. 사전선거에 대한 방지를 위해서 가처분 신청을 하자.
그거는 소요재산에 한 60만 원 들어가는데 30만 원을 제가 인건비가 안 들어가니까 끈 자르고 30만 원. 여러분 십시일반 10,000원씩만 거두면 돼. 예, 헐렘하고 말렘 마라. <laughs> 그건 알아서 하세요. 여러분이 중지를 모아서 그거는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 아까 말씀드린 그 사전선거하고 불임토의 이해가 되실는지 모르겠지만은 아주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굉장히 길어요. 한 2박 3일을 얘기를 해야 돼, 사실은. 간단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의 중지를 모아서, 네? 대외적으로 공표를 하겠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보면 미리 정보를 공개하는 거지. 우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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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다. 특히 좌파들한테 왜 효과적이냐? 우리 미리 이렇게 불임토에 대해서 만약에 서버가 반, 그다음에 법률적인 반, 그다음에 행정적인 반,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갖고 우리는 그다음에 100만 명이 모여서 그날 저게 반대하는 거 조별해서 그거 찾아내고 안 되면 그날 여기 다 100만 명 모여서 아침에 여기 간다. 그런 내용을 대외적으로 알리자는 거예요. 취지가 불임토의 하자는 게. 여기서 뭐 그 사람 뭐 무슨 공장입니까? 불량률 줄이자는 게 아니고 이 불임토의 효시가 원래 불량률 줄이는 건데 그게 금융기관에서는 뭐냐면 어떻게 했냐면 제가 과거에 서비스 제고 방안, 어떻게 하면 손님한테 좀 더 나은 서비스 제공하느냐. 그래도 다른 데보다는 제일 그래도 이 서비스가 좋은 데가 제가 보기에는 은행 쪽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거를 한 게 저희 장본인입니다, 제가. 그래서 그 관계로 제가 지금 박사학위 두 개 했는데 하나 불임토의 학에 대한 여기 박사학위를 지금 또 쓰고 있습니다. 박사학위는 이 세상에 없어야 돼, 아무것도. 제일 처음. 제일 처음이래, 제일 처음. 근데 아직까지 없습니다. 세계에도 없고 우리나라도 없었어. 제가 쓰고는 있어요, 지금요. 근데 모르겠어. 다른 분이 쓰신다면 내가 양보하겠습니다. 예. 뭐 저는 두 개도 지금 바보네, 사실은. 저는 공부만 35년을 했는데 참 무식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소유회사는 한 20억 들어갔을 거야. 뭐 장박사 모양으로 나는 뭐 육사를 한 것도 아니고, 어? 그 대학은 서울대학, 석사과정은 저는 국민대에서 했습니다. 박사과정은 서울대학에서 했고 10년 걸렸습니다. 박사학위 받는데. 아무튼 그렇게 아시고, 두 가지를 제안하니까 그건 여러분들의 중지에 따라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하고 원하지 않으면 대통령도 그만둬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안 하는 거로 그렇게 알겠습니다. 예. 또 다른 분이 연설을 하시기 위해서 전 할 얘기가 많습니다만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예.